안녕하세요. 추석이라 시골 고향집에 왔습니다. 이야, 요 집 옆에 밤들이 이렇게 많이 익어가네요. 아이고, 이쁘라. 밤이 많이 달렸는데요. 요 집 근처에 앞에 요 시냇물도 흐르고, 비가 엊그저께 태풍이 왔다가 간 뒤에 비가 좀 많이 내렸는가 봐요. 물이 많이 내려가요. 이렇게. 와, 물이 많이 내려가네요. 깨끗한 물이 일곱습니다. 이렇게. 또 밑에는 또 여기에 들깨가 이렇게 크고 있어요. 들깨가. 그 원래는 보니까 감나무에 감이 다 떨어지고 잎사귀도 다 떨어졌어요. 그 원인을 이렇게 알아보니까 그 원래 너무 비가 많이 오고 계속 장마가 져서 이렇게 감나무에 잎도 떨어지고 감이 다 떨어졌다 그러네요. 참 신기하네요. 여지껏 살면서 이런 현상은 일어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앙상한 감나무가 남았네요. 원래는 감 구경을 못해요. 아, 원래는 사 먹어야, 사 먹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건 또 밤나무에도 우리 집 옆에 큰 밤나무예요. 밤 엄청 많이 달렸어요. 이렇게. 참 시골에 오니까 정겹습니다. 코로나 전국이지만은 그래도 작년에도 못 오고 원래, 원래는 그래도 부모님 찾아뵈러 좀 차 밀리지만은 코로나 주사도 두 번 다 맞고 해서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시네요. 음, 이게 뭔지 아세요? 야, 거미, 왕거미, 왕거미. 왕거미가 이렇게, 아, 독채 집을 짓고 사네요. 참, 왕거미. 아유, 쭉 밤 떨어졌어요. 밤 또 떨어졌네요. 밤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밤도 지금 집에서 많이 주워놔. 이게 밤이잖아요. 이런 밤들이, 여기도 밤이 있고, 여기 보이세요? 여기 밤. 호박. 아, 볼 게 많아요. 이거 전부 밤이네요. 밤 떨어진 거 보여요? 아, 여기 밤이네. 밤. 여기도 밤이고. 이렇게.
한 밤나무 한번 찍어 볼게요. 아, 많이 익었죠? 막 떨어져요. 지금 엄청 떨어져요. 이렇게. 아, 참. 감나무는 완전 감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배추도 이렇게 심었어요. 파도 이렇게 심고. 여기가 시골 우리 집이에요. 아, 배추. 아, 배추 이거 김양 배추인데 많이 컸어요. 벌써 이렇게 되게 많이 컸어요. 이렇게 이렇게 밤도 이렇게 주웠어요. 이렇게 많이 주웠어요 지금. 어. 자, 찍을 게 많네요. 우리 집 앞에 요 대나무도 있어요. 대나무 이렇게. 한번 스케치 쫙 해볼게요. 아이고야. 저쪽으로 갔어. 또 우리 저 사과나무, 사과 엄청 많이 달렸어요. 사과나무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과나무, 사과. 와, 이 보세요. 사과 많이 달렸죠? 사과 이상하다. 이거 작, 작아. 사과가 되게, 왜요? 사과. 똘사과, 똘사과. 여기 이쪽 사과는 되게 커요. 또, 아이, 거미줄 때문에 찍지를 못하겠네. 거미줄 때문에. 아이, 진짜 나. 예. 사과 이거 크자요. 사과 두 개, 두 나무. 이렇게. 이건 고추예요, 고추. 고추. 원래 그래도 고추 많이 잘 돼갖고 많이 땄다고 하네요. 고추. 좋아요. 시골 오니까 이런 것도 보면서 약간 정겹네요. 여기 또 대추나무예요, 집 뒤에. 대추나무. 대추가 달렸는데 또 시원찮네요. 어, 여기 참. 어, 어, 요, 시골 우리 집. 엄마가 또 꽃을 좋아해서 이렇게 코스모스 꽃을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아, 해가 나네. 꽃, 꽃이 이쁘죠? 꽃이 되게 이뻐요. 예, 되게 이뻐요, 꽃이. 예, 정겨운 시골 풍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찍을게요.